지형도를 고정해서 다시 볼까요? 운성 남쪽의 빨강원이 치우촌입니다. 역사적으로 하동 하서의 위치는 변해왔는데요. 최초의 지점은 황하를 기준으로 동쪽의 분하평원은 하동, 서쪽의 유하평원은 하서라고 불렀습니다. 유하평원은 더 광범위한 영역을 관중분지라고 하죠. 하지만 진화왕조의 세력 범위가 월중로 등이 장악하고 있던 서쪽 지역으로 점차 확장하면서 기준선이 황하 중류에서 황하 상류의 난주 서쪽 지역으로 이동합니다. 이렇게 해서 하서주랑이라는 지명이 생겨났고 이 지역에 대한 굳히기 전략으로 탄생한 군사 목적의 주둔지가 하서사군입니다. 세력권의 끝 혹은 국경을 의미하는 요하나 압록강이라는 지명도 이와 같은 원리로 위치가 계속 이동한 겁니다. 고정해서 이해하면 안 된다는 뜻이죠. 본래 하동 하서 지역을 통칭해서 분이평원이라고 하는데 앞서 봤듯이 하동 지역은 요, 순, 우임금의 도성이 모두 있었던 곳입니다. 그리고 시기적으로 앞선 치우천왕의 족적도 확인했습니다. 관중분지와 낙양분지보다 앞선 시기 역사 무대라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하서 지역인 관중분지 일대도 유사시기인 태호 복희, 염제 신농과 황제 헌원의 유적이 여러 곳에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하동의 소금호수에는 미치지 못하지만 하서 지역에도 전략물자이자 부의 보증수표인 염호가 여러 곳에 있었습니다. 지금은 존재 가치가 사라졌으나 대려의 소로지를 비롯해 5곳의 소금호수 유적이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